우리 국방장관님, 어제 국정감사 고생하시죠?
뭐 내란 때문에 <laughs> 좀 그에 대해서 좀 공방이 있었습니다만, 네,
그러시죠? 예, 고생하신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 아마도 얘기 중에 인사 문제 가지고도 꽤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근데 저번에 제가 전화도 한번 드렸었는데, 그 대령 인사 관련해서 내란 관련 의심되는 사람을 왜 승진 대상자로 만들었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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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 지적이 있었잖아요. 어제 국회에서 또 했나요?
예, 그 관련해서 좀 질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인사 제도상 장관이라도 승진 내정자를 마음대로 정할 수가 없잖아요.
네,
시스템이 그렇죠.
시스템이 그렇습니다.
이 지금 문제된 그 중령이 육해공군 중에 어디에요? 육군이에요?
육군, 예, 군 검찰, 예, 예,
이게, 아, 군검찰. 근데 여기는 소위 인사 명부의 승진 명부 제도 비슷하게 지정을 해주면 장관도 마음대로 못 빼고 만약 그걸 빼라고 시키면 직권남용이니 뭐 이게 이슈가 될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나중에 문제가 실제로 되면 그때 제외해도 된다는 거죠.
그때는 바로 취소하거나 보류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었다 그 말이죠.
네.
어쨌든 잘 골라내십시오. 지금이야 뭐 그렇다 하더라도.
네, 그게 만약에 이제 특검에서 피해자로 지목이 되면은 각 기관에 통보가 돼서 아는데 참고인으로 만약에 지명이 되면은 본인이 누구한테 발설하지 아니하면은 그 내용을 전혀 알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 제한 요소가 있어가지고 뭐 어쨌든 이 각군 총장에게도 이 계엄과 관련해서 그런 인원이 적발되면은 바로 엄중 조차도 그렇게 지시를 해놨습니다.
네. 네. 그건 뭐 너무 당연한 일이고. 근데 문제는 이제 우리 국민들께서나 아니면 정치권에서도 보면 이 내란은 정말 발본색원 내야 되는데, 예?
예. 네.
특히 인사에 있어서 가담 정도가 극히 경미하더라도 어쨌든 가담을 한 게 사실이면, 부역한 게 사실이면, 그건 뭐 승진시키는 거 말이 안 되잖아요. 그죠?
그건 뭐 어불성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어쨌든 그런 점에 대한 걱정들에서 그런 지적들이 있는 것 같으니까 설명도 좀 열심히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어쨌든 인사제도상의 불가피한 점이 있는데 확인되면 배제는 당연히 할 수 있고 승진한 후에라도 좀 취소하면 되는 거죠.
네, 이번에 내란이 상당히 아주 많이 광범위에 퍼져 있기 때문에 인사 발표할 때도 만약에 이 특정한 인원이 추후에 문제가 발각이 되면은, 심사 과정에서 발각이 되면은 취소한다.
네. 네. 네.
이런 전제를,
네. 그럼 명확하게 그렇게 입장을 가지고 계신 거죠?
네, 전제를 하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절차상 어쩔 수 없는 측면이 있으면 좀 설명을 좀 더 힘들더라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시죠.
네.